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안호영 후보입니다. 연세대학교 법학대학 법학과를 졸업했고 직업은 국회의원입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 전라북도당 위원장입니다.
더 잘 사는 완진무장, 그리고 또 우리 전라북도의 성공시대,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는 힘있는 집권 여당의 재선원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십 대 의정활동을 통해서 그 능력을 검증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이러한 일들을 해나는데 가장 적임자라고 생각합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폐기물 처리 국가 책임 법안 추진과 수소경제 특화 클러스터 조성, 완진무장 맞춤형 도시재생 확대, 소상공인 광역 통합물류센터 유치 등을 내걸었습니다.
여러 가지 그 불법 폐기물에 대해서 또 국가의 책임을 강화하고 공공 폐자원을 관리하는 시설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국민의 건강권과 또 재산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런 법률을 일 호 법률안으로 이렇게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 후보는 일 잘하고 검증된 후보라는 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래통합당의 김창도 후보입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고 직업은 한국공공정책평가협회 대외협력처장입니다. 전 국가정보원 안보수사관을 지냈고 현재는 국가안보통일연구원 대외협력실장입니다.
이 지역에서 제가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고 이어서 그 역량을 토대로 어, 대한민국의 통일 대통령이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에게 던지는 한 표는 그냥 동정심에서 던지는 이런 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이 훗날 반드시 드러날 것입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국민 발안제, 국민 소환제 법안 추진, 잘 사는 농촌 만들기 법안 추진, 농촌 의료시설 확대 추진, 농촌 어린이집 유치원 지원 확대 등을 내걸었습니다.
제가 내세운 공약은 실천 가능하고 반드시 이행하겠다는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공약 중에서 어, 첫 번째 이제 일하는 국회를 만들고 국민 발안제와 국민 소환제를 추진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세웠고요.
김 후보는 정치 혁신과 지역 발전의 적임자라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소속 임정엽 후보입니다. 전주대학교 대학원을 졸업했고 직업은 정치인입니다.
완주 군수와 김대중 정부 대통령 비서실 행정관을 지냈습니다.
정치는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농업농촌에 우리 주민들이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고 소득을 높일 수 있는 성공 경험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걸 토대로 완주, 무주, 진안, 장수에 잘 사는 그런 정치를 해보려고 출마를 했습니다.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 임정엽이 그 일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주요 공약으로는 지방 소멸 대응 특별법 발의, 완진무장 의료 인프라 확충, 국가가 자녀를 책임지는 맘 편한 대한민국, 농가 기본소득제 도입 등을 내걸었습니다.
지역 소멸 대응 특별법을 만들어서 붕괴되는 농업농촌을 막아내는데 출산에서 양육과 대학 교육까지를 정부가 책임지는, 그래서 지역이 소멸되는 것을 막는 법을 대표 법안으로 제출할 생각입니다.
임 후보는 로컬푸드의 성공 경험과 강한 추진력을 가진 후보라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번 완진무장 국회의원 선거는 더불어민주당 안호영 후보와 무소속 임정엽 후보 간 리턴 매치로 치러지는 가운데 제일 야당의 김창도 후보가 얼마나 선전할 수 있을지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